여러분들이 예, 하나 얘기하면 인드라 저기 뭐야 몽골 박사 좋아하지만 몽골 박사의 음모론에 뻑가잖아 다들. 예? 몽골 박사 얘기하면 다 뻑가잖아. <laughs> 지금은 좀 많이 예, 예, 벗어난 분들이 많지만 예, 뻑가잖아요. 예, 굉장히 최신 이론처럼 들리고, 아 그리고 몽골 박사가 예, 10가지 얘기하면 한두 가지 정도는 쌈박한 얘기예요. 예, 그런 건 받아들여야지. 근데 나머지 8가지는 여러분들 보시면 알잖아. 예, 그런 것들이 deep state론하고 많이 연결되어 있는 건데 얘기가 예, 그 다 음모론도 족보가 있어요. 예, 제대로 만들어야지 어설프게 만들면 예, 큰일 나요. 예. 자, 그렇게 만들어 보세요. 그래도. 예. 외계인 음모론 같은 경우는 저기 뭐야 그 예, 정치적으로 조금 자유로우니까 예, 크게 다치지 않겠네. 자, 뭐 그렇고 이건 뭐 잘 만들었어. 우리 하면 되겠지. 예, 투표지 신세계 4.15 특별기획 신세계 잘 만들었네. 예, 잘 만들었고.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이 그거는 아시면 되겠네. 신세계, 새누리, 응? 저쪽 자유파쇼에서 새누리 왜 만들었나? 새누리당 우리 박근혜 대통령 좋아하잖아. 하면 되겠지. 신세계, 새누리 이 연관된다는 거. 예. 그쪽으로 일부러 음모론 만들었지만 일본 애들 그 번역 잘못한 걸 가지고 근거로 해가지고. 예. 근데 예? 박근혜 대통령 누가 임명했어요? 국기원이 임명했잖아. <laughs> 어떡할 거야? 이거는 이제 눈 감고 이명박 대통령하고 이명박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은 우리 국민 스스로가 만든 대통령이고, 예, 반쪽 노면 파시스트, 한국 최초 파시스트 반쪽 노면과 이 문천진은 국민이 만든 대통령이 아니라 예, deep state가 만든 대통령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오산이다. 저쪽 자유파쇼들은 그 반대로 생각하죠. 예. 한국 최초 그 반쪽 노면 파쇼 정권과 문천진은 우리 국민이 스스로 만든 정부고, 예, 이명박 대통령과 이 박근혜 대통령은 deep state가 만든 정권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자유파쇼의 생각이고, 예, 둘 다 틀리죠. <laughs> 예? 자유파쇼는 그렇게 생각하고 위파쇼는 이렇게 생각하고. 예. 다 임명했다. 국유본은. <laughs> 인드라 국유본은 간단하게 해서. 예? 차기에 누가 한국 대통령이 되든, 예, 차기에 북한에 누가 지도자가 되든, 차기에 누가 중국 지도자가 되건 다 국유본이 임명한다. 예. 이게 인드라 확고한 입장이잖아요. 예.
아, 몽 박사가 요즘 또 유대인 한국인 동조를 밀고 있어. 아, 이거야. 일본부터 나온 거야. 일본 원래 이거. 몽 박사가 요즘 이제 콘텐츠가 바닥이 나고 있어요. 저 유대인 한국인 동조론. 저런 건 다 일본에서 벌써 나와서 다 유행한 거예요. 그리고 몽 박사가 저 일본에서 나온 음모론을 예, 단어 바꿔서 한국식으로 많이 가공하시는 사람이에요. 몽 박사 스스로 어떻게 창의적인 건 한두 가지 있는데, 예, 인드라가 알고 있는 한 몽 박사의 역사 얘기의 상당수는 이미 일본에서 유행했던 거예요. 한물 간 거 말하자면. 예. 뭐 수메르인과 한국인 동조론, 뭐 유대인과 한국인 동조론, 뭐 저런 거는 예, 이미 다 일본인과 유대인은 같은 족속 다 나와, 나와. 예, 그냥 떡밥이에요, 떡밥. 예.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보면 돼요. 예. 뭐 로스차일드 사실 한국인과 관련이 있다. 뭐 삼성전자. 예. 아, 그래요. 예. 그렇습니다. 예. 통일신라 얘기하는 것부터 해가지고 무슨 저 뭐 한국에 유대인 성씨가 있다. <laughs> 그거, 예. 한국에 유대인 성씨가 있다. 그거 <laughs> 일본에서 먼저. <laughs> 예. 자, 예. 한물 갔어. 요즘은 일본에서 주류는 예. 이 저 록펠러 가문이 잡은 다음에는 일본은 예, 대륙에서 한반도 대륙 일본인 주류가 한반도 대륙에서 온 게 아니라 동남아시아와 중국 남부에서 왔다. 이쪽에도 네, 오세아니아 태평양 시대잖아. 걔네들은 일본에서는 예, 태평양 시대 쪽으로 가고 있어요 이미. 예, 자기는 예, 북방인 일본인은 북방인 주류는 없다. 남방인이 본류다. 이런 식으로 가고 있다니까 분위기가 역사적 분위기가 역사적 분위기. 과거에 이제 일제 때는 한반도 만주국 세우고 한국 침략하고 국원이 시켜서 한 거긴 하지만 예, 지시한 거지만 그때는 대륙을 봤다. 그러니까 만주와 한국과 일본은 같은 민족이다. 다 일본 천황 백성들이다. 일본의 대한제국 침략은 고토회복이다. 우리는 백제 후손이다. <laughs> 예. 원래 그거 써먹었거든 일제시대 때. 예. 그걸로 이제 애들을 예.
했는데 그런 마음을 버렸어요, 일본에서. 네, 일본은 버렸어요. 그래서 그쪽은 이제 얘기 안 한다니까. 자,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네. 한국 애들만 괜히 얼뜨기들이, 한국의 반쪽이들이, 네, 계속 그렇게 떠들어대는 거죠. 자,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미베인 교수 정말 비겁하다. 공병호 TV 뭐 이해는 되는데 비겁한 건 아니죠. 오히려 호재지, 호재. 인드라 볼 때. 인드라 같은 사람은 호재예요. 미베인 교수가 4.15 부정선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적극적이었잖아요. 근데 11.3 대선에는 소극적이네요. 네, 이거를 이제 공병호 박사 같은 경우는 비판적으로 볼 수밖에 없겠죠. 이해는 가는데 인드라 입장에서는 호재다. <laughs> 네, 호재예요. 네. 자, 미베인이 바이든 지지합니까? 그럼 다행이지. 그러면 바이든이 미베인 박사 얘기를 적극적으로 지지해서, 응? 미베인 박사, 바이든 정부가 들어서면, 예? 미베인 박사 적극 키워서 4.15 부정선거 진상규명할 거 아니야. 얼마나 좋아. <laughs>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세요. <laughs> 아이, 테네님, 미국 미베인 교수도 미국 대선 정상인 거 눈치챘네요. 정상이든 아니든 인드라 부정선거는 있었다고 봐요. 어느 정도. 예, 의혹은 있었다고 봐요. 근데 이제 그 수위가 어느 정도인가, 그런 것들은 전혀 없었다. 우리 노스트리처럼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인드라는. 예. 의혹은, 부정선거 의혹이 있고, 이거는 우선순위가 아니에요. 인드라 늘 강조하는 게 우선순위가 중요하다. 우선순위. 예. 이 우선순위가 아니지만은 시대가 되면 이 앨 고어 문제, 부시 때 앨 고어 문제처럼, 예, 재론이 된다니까요. 미국의 11.3 대선의 그런 것도. 근데 이것은, 예, 트럼프 당선과는 아무 관련이 없다는 얘기죠. 예, 트럼프는 이미 끝났습니다. Game over예요. Game over예요. 인드라 장담할게. 그래서 지난 방송에서 얘기했잖아. 트위든 정세는 끝났다. 예, 지금 바이든 시대예요. 인드라 선언했잖아. 예? NYT 소통 라이브, NYT도 game over, 인드라도 game over 이렇게 선언했다니까. 예. 끝난 거예요. 게임 끝났는데, 예, 게임 끝났는데, 예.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바이든 시대가 되고 좀 시간이 지나면 이거에 대한 어떤 팩트 면에서, 예, 팩트면들이 있잖아요. 예, 분명히, 예, 그 뭐, 저, 무슨 카운티 그런데 문제들, 예, 표 계산 잘못된 거 이런 건 밝혀져야죠. 예, 미국은 이거 반드시 다뤄요. 걱정하지 마세요. 한국과 달라. 예.
전혀 부정선거가 하나도 없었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인드라는. 우선순위가 아닐 뿐이고 중요한 것은 미베인이 한국 문제에 적극적이다. 미베인이 과연 트럼프 편인가? 미베인 교수가 트럼프 지지자여서 4.15 부정선거에 적극적이었나? 아니면 미베인 교수가 바이든 편이어서 4.15 부정선거에 적극적이었나? 이게 인드라는 관심이다. 우선 관심사다. 그런 관점에서 미베인이 4.15 부정선거에 적극적인 반면 미국 대선에 소극적이라는 게 인드란 호재다. 이게 중요하다는 얘기죠. 네, 관점을 달리 보시면 호재, 좋은 뉴스예요. 이해가 되셨죠? <laughs> 네. 자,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고요. 좋은 뉴스예요. 미베인 교수분들은 비겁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laughs> 네.